오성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드리는 주식훈련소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 위와 같이 급등하면서 이천십 원이라는 고가를 달성한 이후 현재는 소폭 조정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는 그럼 만약 오성첨단 소재가 상승 추세로 다시 전환된다면 과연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이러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 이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기에 앞서 오성첨단 소재가 최근 위와 같이 왜 급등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오성첨단 소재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인수를 위하여 디오션과 손을 잡았기 때문에 위와 같이 최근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이유입니다. 그럼 디오션과 손잡은 뉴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뉴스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뉴스는 바로 저번 주인 구월 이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제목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오성 첨단소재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인수를 위해 디오션과 손을 잡았다. 그리고 좀 더 밑에 내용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디오션 자산운용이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를 위하여 오성 첨단소재와 손을 잡았다. 뿐만 아니라 오성 첨단소재는 어떤 회사이다? 보호필름을 포함한 각종 기능성 필름을 취급하는 회사이다. 하지만 아직 이러한 주주 간의 구체적인 계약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번 거래를 통하여 어떻게 된다? 오성 첨단소재가 이러한 에스아이 측에서 에스케이플랜트 경영에 어떠한 입김이 주목, 불지 주목된다 나와 있습니다. 위와 같이 오성첨단소재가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를 인수함으로써 앞으로의 오성 첨단소재의 capa는 증가하고 이러한 capa의 증가에 따라서 오성첨단소재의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너무나 무궁무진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출과 성장 가능성 때문에 앞으로의 오성첨단소재 주가는 어떻게 된다? 위와 같이 우상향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저희가 가장 먼저 집중해야 할 것은 최근에 상승으로 인하여 위에 보이시는 천팔백삼십 원이라는 저항선을 돌파해내고 최근 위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천팔백삼십 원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통하여 아, 현재 이 천팔백삼십 원이라는 저항선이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뀌었구나. 그러므로 위에 보이는 천사백 원이라는 지지선이 천팔백삼십 원으로 변경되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에 맞춰서 고점을 높이며, 뿐만 아니라 이 천팔백삼십 원이 아주 큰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가 뭐냐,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왼쪽에 보이시는 게 바로 매물대 차트입니다. 매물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천팔백삼십 원 부근에 굉장히 많은 매물이 포진되어 있는데, 이러한 매물대를 오성첨단소재가 최근에 상승으로 돌파해내며 이러한 매물을 현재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주가가 더 상승하지 못하고 위와 같이 횡보하면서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현재는 걱정할 때가 아니라 아, 현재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와 같이 상승 시에 저희가 봐야 될 것은 이 거래량입니다. 과거 위와 같이 횡보할 때 거래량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약 오십 배 이상 증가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데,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아, 위와 같이 상승 시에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최근의 상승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올린 가짜 상승이 아니구나. 이런 가짜 상승이었다면 주가는 앞으로 상승할 확률보다 하락할 확률이 큰데, 가짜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하락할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상승 시에 거래량을 통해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현재 오성 첨단 소재의 수급에 있어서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하다. 즉 강력한 매수세가 붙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제로 오성첨단 소재의 시장에 돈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매수세와 시장에 돈이 들어왔다는 것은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매우 긍정적인 신호일 뿐만 아니라 이러한 강력한 매수세는 상승 시에 원동력이 되어주기 때문에 앞으로의 오성첨단 소재는 위와 같이 횡보를 거친 이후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평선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 최근 위와 같이 횡보할 때 이평선을 보시게 되면 매우 수렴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상승으로 인하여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면서 현재 이평선이 정방향이 되었는데, 이러한 정방향은 앞으로의 주가를 상승한다고 알려주는 상승 신호이기 때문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와 같이 이평선을 집중해서 봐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꼭 집중해서 영상을 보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성첨단 소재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왜 주식에 있어서 매수가가 더 중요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매수가와 목표가를 잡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절대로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에 있어서 목표가도 중요하지만 저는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더 저렴하게 매수해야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이게 바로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오 일 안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처럼 차트에 빨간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해서 삼 퍼센트, 이날도 사 퍼센트, 이날도 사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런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고 위에 보이는 검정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인데 주가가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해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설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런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하는 순간 하락, 터치하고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여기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 이게 제 번호니까 저장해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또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바라보는 오성첨단소재의 매수가는 바로 천팔백삼십 원 부근입니다. 이 천팔백삼십 원 부근 같은 경우 제가 아까 영상 앞부분에서도 최근 위와 같은 상승으로 저항선을 돌파했다며 현재 지지선으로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천팔백 원에서 천팔백육십 원이 현재 엄청난 매물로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가를 위와 같이 천팔백삼십 원 부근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럼 제가 바라보는 오성첨단소재 중간 목표가는 이천삼백 원입니다. 이 이천삼백 원 같은 경우 과거 차트를 보시게 되면 바로 이 부분인데 어떻습니까? 이 빨간색 선이 이천삼백 원인데 과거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하였을 때 굉장히 저항과 지지를 많이 받은 자리이기 때문에 아, 현재 이 이천삼백 원 부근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이 존재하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오성첨단소재가 상승 추세에 힘입어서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바로 이 이천삼백 원 부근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을 맞고 횡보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위와 같이 중간 목표가를 이천삼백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매수가에서 목표가까지 주가가 이처럼 수직으로 상승하면 가장 좋겠지만 절대로 주가는 이처럼 수직으로 상승하지 않고 해당 차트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단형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저희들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증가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지만 직장생활이 바빠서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실 수 없는 분, 그리고 어디가 눌림목의 바닥이고 고점인지 판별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하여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하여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위에 보시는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바로 제 전화번호인데, 제 전화번호를 먼저 저장해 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그럼 이처럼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제가 오성첨단소재의 매수가와 매도가, 즉 타점이었을 때 정확하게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하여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으니, 이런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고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하루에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전날 발굴하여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단이라고 남기시고 이러한 단타 종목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유료 아니야? 굉장히 걱정하실 텐데, 이것은 유료가 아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오성첨단소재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의 인수를 준비 중이다. 이러한 인수가 끝나면 자연스럽게 capa가 증가하며 매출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두 번째, 현재 추세가 어떤 추세다? 상승 추세다. 이러한 상승 추세를 알 수 있는 게 추세선과 이평선이었는데 아직 이러한 상승 추세가 끝나지 않아서 앞으로의 주가도 이러한 상승 추세에 힘입어서 횡보한 이후 상승할 확률이 너무나도 크다. 그리고 수급을 봤을 때 수급이 매우 긍정적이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긍정적인 수급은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좋은 재료로 활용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세 가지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보다 오성첨단소재는 앞으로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